시칠리아 그린 올리브 5종 비교 리뷰입니다. 카스텔베트라노와 스터피드 올리브를 중심으로 맛을 탐구합니다. 5위입니다. 시칠리아 햇살 머금은 카스텔베트라노 올리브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싱싱한 그린 올리브의 풍미를 20% 할인된 가격에 즐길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싱그러운 시칠리아 그린 올리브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리치스 그린올리브 홀 피티드 405g 6개 묶음을 29% 할인된 12,300원에 신선함 가득한 올리브를 부담없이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시칠리아 그린 올리브의 풍미. 고야 피티드 그린 만자니야 올리브 절임으로 간편하게 지중해의 맛을 즐겨보세요. 332g 넉넉한 용량에 4,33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시칠리아 그린 올리브, 마다마올리바 카스텔베트라노. 부드럽고 달콤한 풍미가 입안 가득 퍼져요. 지금 바로 10,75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올리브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ARTE OLIVA 그린 올리브 스터피드 피멘토 935g. 상큼한 시칠리아 그린 올리브를 8,880원에 만나보세요. 풍성한 용량으로 오랫동안 즐길 수 있으며 맛있는